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폭락이 또 오던 말던 이 기업은 투자하세요. 세계 일 위 됩니다. 시장이 밀리더라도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기업 정리해 왔습니다. 충분히 지금부터 산업의 구조가 성장을 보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비만치료제, 제약바이오, 에이치비엠 이유브이 시장전망 관련주 정리한 자료집 저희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니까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고요. 최근에 미국에서 신고가가 나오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기업이 지금 약간 꺾이고 있는 분위기 아니겠어요? 엔비디아라든가 대부분의 기술주들, 바이오 기업들, 그리고 뭐 소비재들도 그렇게 좋지 않은데 유독 강세를 보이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어떤 기업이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에이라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에이가 뭐냐라고 한다면 우리가 흔히 게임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고점을 찍고 다시 이십, 이천이십 년도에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했다가 밀리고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에 돌파를 시도하고 돌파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몇 년 만에? 대략 한 칠 년 만에 돌파에 성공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의미 있는 상승세, 신고가 돌파가 나오고 있어요. 사실 부양세가 가장 강했던 이천이십 년도에 돌파했으면 이해를 하겠는데 지금 신고가 돌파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왜일까? 실제 기술주 돌파 나올 때도 아니고 지금 유독 강하게 돌파 나온 이유가 뭘까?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에이의 실적 추이입니다. 보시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 년까지 빨간색이 많아요. 이 빨간색이 많다는 건 뭐냐면 예상치보다 좋게 나왔다라는 뜻입니다. 이 오른쪽이 예상치입니다. 일 billion, 일 점 일팔 billion, 일 점 구칠 billion, 일 점 이오 billion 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 매출로 본다 한다면은 십억입니다. 십억 달러, 뭐 십이억 달러, 십구억 달러 이렇게 목표치가 나온 건데 목표치 대비해서 어, 더 좋게 나왔어요. 목표치 대비해서 좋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건 이피에스입니다. 이건 이피에스는 주당 순이익이죠. 예, 주당 순이익이 예상치보다 좋게 나왔습니다. 라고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빨간색이 많을수록 생각보다 잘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빨간색이 언제 없어지냐라고 보면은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말에서 이천이십이 년도로 넘어가면서 예상치에 부합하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예상치 하회를 하죠. 순이익이 예상치 하회하더니 주당 순이익 예상치 하회, 매출액도 예상치 하회. 그래서 총 규모가 예상치 하회 하회를 하다가 다시 이천이십삼 년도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다시 우상향이 시작되는 시기에 다시 예상치를 좀 다시 상회를 하는 모습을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지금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에이의 실적이 이천이십일 년도쯤 고점 찍고 그리고 실적이 안 좋다가 다시 이천이십삼 년도 말부터 회복이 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서 이에이의 주가를 보면은 이십일 년도에 고점을 찍고 그 다음에 이십이, 이십삼에 저점 찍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때는 부양세였으니까 뭐 당연하다 치고 실적이 안 좋았다가 다시 회복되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냐? 그냥 이에이가 좋아요? 아니면은 산업이 좋아요? 산업 전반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건지 얘만 좋아지고 있는 건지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게임 산업의 회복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언제부터? 이천이십 년도부터 갑니다. 이천이십 년 게임 산업이 가속하게 되는 시기가 옵니다. 그 당시에 대부분이 이 상황 특성상 집에만 있고 나가지 못하고 사실 비대면 활동이 상당히 많은 시절이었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 다른 사람들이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증가하며 이에이의 게임들은 다양한 플랫폼, 콘솔이나 피씨, 모바일에서 높은 사용자 참여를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이에이가 잘 됐다는 거는 아시겠지만 이에이 특색이 있어서도 있겠지만 그냥 게임 산업 자체가 그 당시에 잘 됐죠. 왜? 집에 머무는 시간이 이천이십 년도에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실제 스포츠 리그가 중단되자 많은 사람들이 피파, 축구죠. 그 다음에 엔에프엘, 미식축구죠. 스포츠 게임으로 대체 경험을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모여서 게임하거나 모여서 운동하거나 모여서 축구를 하거나 또는 축구 경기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미뤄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뭔가 대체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축구 게임을 한다라든가 뭐 미식축구 게임을 한다라든가 또는 게임을 하는 걸 본다라든가 대체 경험을 찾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 콘텐츠 소비가 증가하면서 이에이의 디지털 판매 비중이 크게 확대됩니다. 그러니까 이에이가 확대된 것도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 콘텐츠가 부흥하는 시기가 이천이십 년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뭐 게임이라든가 비대면 산업이 상당히 커져갔죠. 그래서 이에이의 디지털 매출은 이천이십 년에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요. 패키지 판매를 넘어 디지털 콘텐츠 중심으로 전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이천이십 년도예요. 아, 이때는 뭐 올라갈 만 했네. 아까 꺾인 게 언제예요? 이십일 년 말부터 꺾였다가 이십삼 년 말부터 다시 올라왔죠. 그 이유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 여기부터 어떻게 보면은 약간 게임의 쇠퇴기의 시작이에요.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그 당시에는 정말 꿈만 같은 일이었지만 역시나 우리가 예상한 대로 쉽지 않았죠. 그래서 보시면은 비대면 활동이 증가했죠. 그 사람들이 게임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게임 플랫폼 로블록스라든가 아니면 포트나이트, 그 당시에는 뭐 포트나이트에서 콘서트도 하고 막 거기에 뭐 몇 천만 명이 오고 막 그랬습니다. 가상 소셜 공간이 메타버스의 초기 실현 형태로 부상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실제로 안 만나고 비대면에서 만나라는 얘기가 나왔죠. 그 당시에 상황 특별한 좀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못 만나니까 좀 비대면으로 만나자라는 거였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엔비디아, 에픽게임즈, 로블록스 등 주요 기업들이 메타버스 기술과 플랫폼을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딱 봐도 뭐예요? 신기술에 대한 비용이 증가합니다. 수익은 모르겠고 일단 진출하면서 여기서 비용이 엄청 증가해요. 그래서 이십일 년 삼월 메타버스 게임 기업 로블록스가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하면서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습니다. 한참 메타버스가 이제 막 뜨는데 거기에 로블록스까지 상장을 하고 상승세가 좀 크게 나왔죠. 패션, 음악, 부동산, 다양한 산업이 메타버스에 진출하며 메타버스는 대중적인 키워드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진출을 안 하는 기업이 없다 싶었고 진출하려면 뭐 해야 돼요? 네, 비용을 투자해야 됐죠. 그래서 돈을 막 쏟아붓습니다. 돈을 막 쏟아부었는데 어떻게 됐냐? 메타버스가 이천이십이 년 연준의 금리 인상과 경기 둔화 우려가 기술주를 포함한 고성장 기업 주식에 큰 타격을 합니다.
왜냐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돈을 막 쏟아부었잖아요, 신기술에. 근데 그 돈을 쏟아붓는데 가장 큰 타격이 뭐냐? 그게 금리 인상이에요. 왜? 돈을 가져오는데 조달 비용이 증가하죠. 안 그래도 돈을 쓰는데 조달 비용까지 증가하니까 부담이 점점 점점 늘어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큰 타격을 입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는 초기 단계의 기술로 수익성 확보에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돈은 이만큼 넣었는데 돈은 안 벌려. 그래서 투자자들의 신뢰를 잃었고요. 게임 기업들 비용만 증대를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대부분의 게임 기업들이 메타버스에 좀 진출하려고 했는데 비용만 들고 얻어가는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메타의 또 이 퀘스트 프로, 그 당시에 이제 메타퀘스트라고 이 흔히 알고 있는 페이스북의 이 브이알 기기 헤드셋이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실망스러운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도 비싼데 판매도 안 됐죠. 그러면서 완전 그냥 무너져 버렸어요. 그 대신에 뜬 게 뭐냐? 그 당시에 메타버스가 쓰러지고 나서 뜨기 시작한 게 똑같이 돈은 쏟아붓는데 오히려 미래가 더 창창한 챗지피티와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이 주목받으면서 완전 밀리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 년도에 돈을 이만큼 벌어놨는데 그 벌어놓은 돈을 이십일 년도에 메타버스에 다 꼬라박아요. 그래서 싹 다 실적이 안 좋게 나옵니다. 그래서 기업의 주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아까 전에 저희가 이에이의 주가를 보시면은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밀린 이유가 뭐냐면 이때 번 돈을 여기에 다 꼬라박고 이렇게 죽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이 메타버스라는 후폭풍이 지나가고 회복이 되고 있는 구간이다. 그러면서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쭉 보시면 실제 그러면서 주가가 하락이 나왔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제 그 구조적 성장기가 다시 오는 거 아니냐라고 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국내 기업들을 본다 하더라도 그 당시에 핫했던 위메이드죠. 메타버스 엔에프티 얘기 나올 때 엄청나게 상승세가 크게 나왔죠. 몇 배, 거의 열 배 가까이 올랐다가 주가는 원래 자리로 그냥 돌아왔습니다. 그대로 돌아왔고요. 마찬가지로 엔씨소프트입니다. 그 당시 대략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던 기업이었고요. 삼십만 원 기업이 그 당시 다시는 우리가 못 볼 것 같았던 백만 원을 어, 돌파를 합니다. 그래서 대략 한 뭐 세 배 정도 뭐 상승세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엔씨소프트의 전성기죠. 그리고 나서 그 당시에 저점을 깨고 내려옵니다. 삼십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이십만 원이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이 뭐예요? 이천이십 년도에 벌어놓은 돈을 이십일 년도에 다 갖다 바치고 죽는 경우가 많았다. 위메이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얘기하는 게 이거 굳이 죽은 애를 왜 만지니? 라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죽은 애를 만지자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다? 이에이가 왜 상승하고 있는지가 중요하겠죠. 지금까지의 과오들을 다 청산하고 이에이의 대표적인 스포츠 게임은 메이든 엔에프엘과 콜리지 풋볼이 높은 사용자 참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회계연도에 이 타이틀 십억 달러 이상의 예약 판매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그러니까 실적이 긍정적으로 나올 것 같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이에이는 이천이십오 회계연도의 예약 판매 전망치를, 그러니까 전체입니다. 약 칠십삼억 칠십칠억 달러에서 칠십오억 칠십팔억 달러로 상향, 상향 조정합니다. 아, 우리 실적 더 좋게 나올 것 같대 라고 하면서 게임 산업 안에서도 이에이에 대한 실적이 더 긍정적인 발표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또 시월 이십구일 발표한 이 분기 실적에서는 이십억 팔천만 달러의 예약 판매를 기록하며 예상치를 뛰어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게임들 이 실적이라든가 성장세가 좀 기대 이상으로 좀 나아지고 있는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이뿐만 아닙니다. 다른 게임, 실제 지티에이를 만들었던 게임 회사도 주가가 상승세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에이가 상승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고 충분히 긍정적인 흐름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이는 신고가를 돌파했고요. 그래서 그럼 국내 기업들도 충분히 실적이 전환이 되고 구조적으로 성장기가 왔다면, 미국 기업의 상승세를 따라갈 때가 왔다면 신고가까지는 아니어도 반등이나 추가 상승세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아, 그렇구나. 이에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예상치를 상회했기 때문에 신고가를 돌파하고 상승했구나 확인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국내 게임사 실적인데 이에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이에이가 예상치를 돌파하는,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돌파를 했는데, 실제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아까 뭐라 했어요? 돈을 막 꼬라박았다 했죠? 적자 적자 미친 듯이 후폭풍이 컸습니다. 그러다가 어 갑자기 적자가 삼분의 일로 줄네요. 그래서 분기로 보면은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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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삼 분기 어, 흑자 전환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동안의 과오를 어느 정도 회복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크래프톤입니다. 크래프톤은 역시나 실적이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뭐 나쁘진 않았는데 이십사 년도에 크게 실적이 회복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실상 거의 뭐 영업이익으로 따지면 그 두 배 가까이 성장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이 매출을 보시면은 좋지 않았습니다. 분기별로 사천칠백억, 사천사백억, 사천이백억, 사천삼백억 하다가 올해 삼천구백, 삼천육백, 삼천구백, 사천사백 하면서 일, 이, 삼 분기 죽수다가 사 분기부터 갑자기 실적 반등하죠. 그러면서 영업이익 어떻게 됩니까? 영업이익이 팔백십억, 삼백오십억, 백육십억, 삼십억, 이백오십억 완전 바닥 찍다가 영업이익이 삼 분기에, 올해 삼 분기입니다. 십삼억 찍고 그 다음에 이제 회복세가 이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부터? 이십오 년부터. 그래서 게임사 실적들도 사실 최저점을 찍고 국내에서도 이제 회복하는 시기가 도래했다라는 거죠. 실제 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뭐 올해 초부터 성장세가 시작됐다라고 한다면 국내 게임사 같은 경우는 실적이 올해 말이나 아니면은 올해 중순부터 회복이 시작되는 게임사들이 많아지고 있더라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국내 게임사들도 우리가 구조적인 회복이나 성장세가 나올 때가 됐구나. 이 메타버스라는 과오를 좀 덜어내고 이제는 수익성이 회복되는 시기에 도래한 게 아닌가라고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수익성을 만들 만한, 사실상 기대치가 나올 만한 뭔가 작품들이 있는지. 그래서 이번에 뭐가 있었냐면, 네, 지스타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 지스탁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탑니다. 예, 제가 이제 게임 주식을 하다 보니까 탁이라고 쓴 것 같은데, 십일월 십사일부터 나흘간 부산에서 어떻게 게임 축제죠. 지스타가 개최가 됐습니다. 그래서 천삼백칠십오 개사가 삼천삼백오십오 개, 오십구 개의 부스를 열며 역대 최대 규모를 달성했습니다. 왜 역대 최대 규모냐? 사실 게임의 출품은 엄청 많진 않았어요. 하지만 몇 년, 사 년, 오 년, 길게는 칠 년 동안 준비한 게임들이 대부분 내년에 나오더라. 주요 게임사의 출품작 수도 예년에 비해는 줄었으나 에이에이에이급 정말 중요한 게임들이 대거 공개가 됐고요. 몇 년 동안 준비한 게임들이 내년에 나온다라는 거죠. 이십오 년에는 수년간 준비해왔던 글로벌 피씨, 스팀향 게임들이 본격적으로 출시될 예정이고, 실적 부진 기업을 중심으로 강도 높은 구조조정이 진행되고 있으며, 그러니까 뭐 메타버스든 엔에프티든 사실 뻘짓해가지고 손해 나던 거 다 잘라버리고 이제는 돈 버는 방향, 그리고 우리가 원래 성장하는 방향으로 집중하자라는 느낌인 거죠. 그래서 비용은 줄고 이익은 늘어나는 낮아진 고정비와 그 다음에 신작 출시로 인한 이 수익성이 늘어나는 기대감이 이십오 년도에 나올 것 같다라는 전망인 거죠.
사실 국내 게임사들도 전체적인 고정비가 줄고 성장세가 나오는 구조적인 방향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이런 게임들입니다. 이게 넥슨 부스인데 보시면은 사람 엄청 많죠. 예, 카잔이라는 게임을 공개하는 부스에 이렇게 몰린 겁니다. 다 게임을 보려고 온 거고, 그래서 이제 퍼스트 버스커 카잔입니다. 이, 이게 게임 이미지고요. 사실 본다고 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없지만, 아, 이런 게임이 나온다. 그리고 펄어비스가 거의 육 년, 칠 년을 준비한 게임 붉은 사막입니다. 붉은 사막이 지스타에서 공개가 됐고요. 그 다음에 뭐 넷마블의 왕자의 게임, 킹스로드, 넷마블 몽길, 스타다이브 등등등해서 게임들이 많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위메이드와 엔씨소프트입니다. 위메이드도 사실 메타버스로 좀 많이 해먹었어요, 돈을. 그렇다 보니까 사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적자가 좀 적지 않게 났죠. 얼마냐면 천백억이 났습니다. 근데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흑자 전환 전망이지만 뭐 이천이십사 년도에 흑자가 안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이십오 년도부터의 회복을 우리가 기대해 보는 거고요. 대략 오십 퍼센트 이상의 회복이 기대가 되고 이십육 년도까지 성장하는 어떤 로드맵이 그려지기 때문에 위메이드에 대해서 좀 많이 빠진 만큼 반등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엔씨소프트도 마찬가지죠. 올해가 거의 뭐 실적이 거의 없다, 거의 그냥 올해 꽁쳤다라 보는 거고, 그 실적이 이십오 년도부터 좀 다시 회복되는 구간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십육 년까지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전성기만큼 회복된다 보긴 힘들지만 많이 빠진 만큼 실적에 대한 전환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구간이다. 구조적인 반등이 나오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업들 대부분이 최저점에 있습니다. 제가 얘기했던 대로 엔씨소프트 최저점에서 추세 전환하고 있죠. 예, 관심을 가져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추가로 위메이드입니다. 역시나 바닥에서 추세 전환 중입니다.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뒤로 쭉 돌려보면 여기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상당히 저가 부근이라는 건 알 수가 있고요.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되는 기업, 게임 산업이 구조적으로 지금 성장, 구조적으로 어, 추세 전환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구나. 이미 미국 게임사는 신고가를 달리고 있거나 아니면 신고가를 향해 가고 있거나 그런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관심 갖는데요. 아까 전에 비만치료제, 제약바이오, 에이치비엠, 그 다음에 이유브이, 어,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혹시 자료집 좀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물어보신 분들이 있고요. 뿐만 아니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무료로 설치를 하게 되면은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던 혹시 비만 치료제라든가 제약바이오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 저희가 십만 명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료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저희가 제약바이오, 에이치비엠, 이유브이, 그 다음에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on-device 에이아이 로봇 자료집까지 모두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밑져야 본전입니다. 무료니까요. 꼭꼭꼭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십일월 십구일, 십팔일, 십오일, 십사일, 십삼일, 십일 추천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이고요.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정리해드리니까 장전에 다른 이슈 보지 않아도 된다. 해외 증시, 국내 증시 다 장전에 정리해드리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정리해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평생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이니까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꼭 얻어가시고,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구독자 저희 이십만 명 향해 달려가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